이 자유 대한민국, 마음껏 예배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전도할 수 있는 놀라운 이 영적 축복의 유산을 우리가 거저 누린 게 아닌 것입니다. 여러분, 미국은 얼마나 많은 군인들이 희생했습니까? 36,700명. 36,700명이 아무 연고도 없고 그럴 의무와 책임감도 전혀 없는 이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서 그들이 기꺼이 자기 목숨을 내놨기 때문에 가능하게 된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현재 이렇게 만끽하고 있는 자유는 희생과 헌신이라는 이 걸음, 피눈물 나는 이 걸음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렇게 마음껏 예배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무엇인가를 이룬다면 그 안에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짜릿한 땀과 눈물과 희생, 그리고 남다른 헌신과 노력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송전교회도 제가 보면은요, 참 여러분들의 땀, 수고, 헌신, 희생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하게 됐다고 저는 봐요. 거기다가 담임 목사님의 훌륭한 리더십, 후덕한 몸짓 <laughs> 이런 것들이 잘 이렇게 조화가 융합이 되어서 지금의 송전교회가 된 줄을 믿습니다. 뭐 땀 흘림 없이 뭐가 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역사에는 공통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반드시 누군가의 희생과 결단, 눈물, 땀샘을 자극하는 헌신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 우리는 수없이 많은 성경 공부와 또 말씀을 통해서 듣지 않습니까? 오늘 말씀에도 바로 그겁니다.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졌습니까? 우리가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하시면서 여리고에 대한 말씀들은 아마 1년에 한 번꼴로 꼭 들었을 거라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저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본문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고 다른 시각으로 각도로 이렇게 말씀을 나누긴 하지만 이 말씀을 꼭 나눕니다. 이 여리고성을 무너뜨렸던 하나님의 전술은 무엇이었습니까? 간단합니다. 돌아라. 도는데도 원칙이 있었어요. 그냥 무작정 돌지 않았습니다. 제사장을 앞세웠어요. 나팔을 든 제사장을 앞세웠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는요, 언약궤가 뒤따랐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60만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60만이라고 하면 20세 이상 50세입니다. 가장 힘이 세고 가장 전투할 수 있는 능력이 물리적인 신체 구조를 가진 사람들이 60만이 그 뒤를 따라서 여리고성을 도른 거예요. 나팔을 불어라. 나팔은요, 하나님께서 어떤 말씀을 하실 때는요, 근거 없이 말씀하시는 적이 없더라고요. 꼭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의 근거를 토대로 그렇게 하라고 명령을 내리세요. 이 나팔에 대한 얘기는 민수기 10장에 가게 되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민수기 10장을 한번 찾아보실까요? 뭐 성경 공부하는 시간은 아닌데 민수기 10장을 보게 되면 <clears throat> 나팔에 관련된 말씀이 있습니다. 민수기 10장 1절 보면 1절부터 보시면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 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는 이스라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clears throat> 그 나팔은 아론의 제사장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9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게서 구원하시리라. 아멘. 오늘 말씀에 보게 되면 그 말씀을 그대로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십니다. 제사장이 은나팔을 불고 은나팔을 길게 불면 아마 이렇게 부르겠죠? 이렇게 부르겠죠? 그것이 신호탄이 되어서 함성을 지른 거예요. 외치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면 함성을 지르다, 목청을 도도하라, 그런 말이거든요. 함성을 부르는 거예요. 제가 이 송전교회가 기도하는 교회라고 익히 알고 있습니다. 기도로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는 거예요. 합심하여 기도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은 지금 이 자리에 모인 분들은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함께 이루기 위해서 모인 분들인 줄 믿어요.
힘을 합하면요, 할 수 없는 일도 하게 되고 못할 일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연합하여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말씀이 얼마나 힘이 되고 큰 기쁨이 되는지 몰라요. 나는 할 수 없으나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도 할 수 있고 우리가 할 수 있다면 하나님은 더 놀라운 역사를 이루신다. 할렐루야. 16절 말씀에 보니까 일곱 번째에 여호수아서입니다. 일곱 번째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이게 뭐라고요? 함성을 질러라. 고함을 질러라. 그런 얘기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6장 20절 말씀에도 보니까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 어떻게 했더라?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함성을 지르니, 목에 핏대가 <laughs> 올라가게 소리를 지르니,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니 여리고성이 어떻게 됐다? 무너졌더라. 제가 여리고성을 그 성지 답사 때 가봤거든요. 허접합니다. 근데 당시의 건축 기술로는요 최고였다고 그래요. 근데 여리고성이 이렇게 이중으로 돼 있다 그러잖아요. 근데 제가 목격한 여리고성은요 너무 단순해. 너무너무 단순해요. 흙으로 만든 벽돌 같은 걸 이렇게 층층 이렇게 쌓아서 된 구조물인데 그게 무너진 거예요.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60만 명의 남성들이 여리고성을 향해서 함성을 질렀다고 가정을 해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고고학자들은 그때 지진이 하필 일어났다 그렇게 말하거든요. 저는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믿음으로 순종하여 외치고 함성을 지른 그 하나님의 거룩한 믿음의 사람들의 그 호응을 통해서 은혜의 아버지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라고 확실히 믿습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신앙생활을 잘 하시지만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말이 뭘까요? 믿음으로 순종하는 겁니다. 순종하는 사람이 믿음 있는 사람이고, 믿음 있는 사람은요 반드시 순종하게 돼 있어요.
사람이 얼마나 반항심이 많은지 모릅니다. 거부감이 많아요. 누가 무슨 말을 해보세요. 여러분 직장생활 하거나 또 선후배 사이에 만약에 무슨 얘기를 하고 부탁을 해보세요. 그럼 그걸 곧이곧대로 듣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별로 없습니다. 인간에게 이 반항심이라는 이 감정이 아주 꽁꽁 이렇게 감싸가지고 이게 중심에 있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역사는 그것을 다 내려놓고 포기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앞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거예요. 함성을 지르면 역사가 나타납니다. 여러분 60만 명 어땠을 것 같아요? 외모가 어땠을 것 같아요? 새카맸을 겁니다. 털은 그냥, 수염은, 여기 수염 기르신 분은 <laughs> 없는지 모르겠는데 냄새는 또 얼마나 났을까요? 목욕 한 달째, 한 달 정도 못한 사람이 수두룩했을 겁니다. 왜? 물이 없었으니까. 바람에 날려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60만 명이 되는 사람들의 그 쾌쾌 묵은 그 땀 냄새, 시궁창 냄새라면 너무 과할까요? <laughs> 그 냄새가 바람에 실려가지고 여리고성에 사는 사람들 그 코에 다다랐을 때 어땠을까요? 이게 도대체 무슨 냄새냐? 한 번도 맡아보지 못한 냄새, 도대체 정체가 뭐냐? 그리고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을 돌 때 나팔 소리만 외치고 그 발작 소리는 어땠을 것 같아요? 자바작 자바작 자바작. 아마 공포, 두려움, 머리가 쭈삣쭈삣 섰을 겁니다. 저놈들 정체가 뭐냐? 홍해를 건너긴 저놈들은 누구냐? 바산왕 옥과 시혼왕 옥을 전멸시킨 저놈들은 누구냐? 아마 간담이 서늘했을 거라고 봅니다. 그때 하나님의 역사가 크게 외치고 함성을 지르자 일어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는 부르짖어 기도할 때 일어나게 됩니다. 아멘. 이 놀라운 인간이 만든 지상 최고의 성이 가장 이해할 수 있는 방법으로 무너진 겁니다. 무엇을 통해서? 함께 기도함으로, 외쳐 기도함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역사는요, 지금도 일어날 수 있어요. 그 함성 소리가 얼마나 장엄하고 웅장했을까요? 그 하모니가 얼마나, 얼마나 간담을 서늘하게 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셨을까요? 저는 상상을 해보는데 그 상상할수록 너무너무 기분이 좋고 행복하더라고요. 여러분의 여리고가 있습니까? 여러분의 인생의 난제는 뭡니까? 기도하면 됩니다.
함께 기도하면 됩니다. 반드시 됩니다. 저는 기도하면 하나님께 어떻게 도와주시는지, 어떻게 역사하시는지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이것은요, 뼈를 깎는 고통 체득된 경험입니다. 이건 물리적인 공간에서 자기가 어려움과 괴로움과 난관과 역경을 토대로 근거로 해서 이 받아들인 수용된 이 놀라운 영적인 진실된 힘은요, 아무리 이론이 뛰어나고 탁월하다 할지라도 절대로 이기지 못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사에서 정말 난공불락의 그러한 여리고 같은 문제가 있어도 하나님께 기도하셔서 승리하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난 6월 6일 거룩한 방파제라고 여러분 뉴스를 보셨나요? 광화문 서울시 의회 앞에서 20만 명의 군사들이, 믿음의 용사들이 함성을 지르고 기도했습니다. 무엇 때문에 기도한지 아십니까? 차별금지법, 동성애 철폐를 위해서. 여러분들은 뉴스만 보셨기 때문에 잘 모르실 겁니다. 저는 오래전에 광화문에서 그 이상한 사람들이 이상한 짓 하고 다니는 걸 제가 직접 현장에 갔었습니다. 공격이요, 말도 못해. 제가 그 광화문에 딱 들어가자마자 이상한 힘이 몸이 막 가렵고 가렵기 시작하고 도저히 이해할 수 없. 나중에 뒤돌아보니까 사탄이, 악한 어둠의 영들이 그곳에 있는 거예요. 제가 거기 있어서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요, 이 불쌍한 영혼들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 대한민국 한복판에서 벌어지고 있는 난잡한 이런 모든 못된 것들이 다 물러가게 도와주옵소서 기도했습니다. 그들이 있잖아요, 얼마나 그 선정성, 옷을 엉덩이를 까고, 그들이 몇 명이 모였는지 정확하게 제가 알 수는 없지만 20만 명의 믿음의 사람들이 함께 모여서 기도했습니다. 전 세계에서 동성애법이 지금 저지되는 나라는요, 우리나라가 거의 유일하다고 합니다. 왜 그게 가능했습니까? 함께 기도하니까, 함께 힘을 보태니까. 사랑 여러분, 여러분 지체가 만약에 어렵고 힘들다고 그렇게 기도 제목을 내놓으시면 여러분 외면치 않으시잖아요. 내 사연처럼, 내 문제처럼 기도하시잖아요.
기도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대한민국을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경건하고 거룩한 이 도성이 절대로 사탄이 함부로 손대지 못하도록 우리는 기도해야 될 줄을 믿습니다. 그러면 사탄은요, 누군가의 꿈을 산삭 조각내려고 온갖 발악을 다합니다. 하나님의 창조질서를 파괴하는 모든 악한 시도는요, 사단의 역사가 궤계인 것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순종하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 하나님의 아름다운 곱디 고운 역사는요, 계속해서 이어질 것이라고 믿어요. 할렐루야. 여러분이 교회의 희망입니다. 여러분이 노회의 꿈입니다. <laughs> 교회 아무리 많은 사람이 많아도 기도한 사람이 축복이에요. 무릎 꿇는 사람이 있으면요, 그 교회는요 살아남고 부흥하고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기도는요 심장이야, 심장. 해봅시다. 기도하면 심장이 벌벌 뛴다. <laughs> 기도하면 사탄이 벌벌 뛴다. 벌벌 긴다. 저는 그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사도행전 12장 1절부터 보면 베드로가 교회를 박해하면서 헤롯 왕이 베드로를 감옥에 가두잖아요. 교회는요 간절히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12장 3절에 보게 되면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더라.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서 베드로야, 베드로야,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그러면서 베드로를 흔들어 깨워서 철문이 있는데 철문을 가는데요, 철문이요 자랑 철크닥 자랑 철크닥하고 열립니다. 누가 뭘 했길래요? 교회가 그래서 기도해. 사랑 여러분, 교회의 리더십은요 하나님께서 담임 목사님을 통해서 일하게 하시는 축복의 통로입니다. 여러분들이 담임 목사님 위해서 무릎 꿇고 기도하면 담임 목사님이 힘이 나서 성령 충만해져서 하나님께 맡겨한 귀한 사역을 거뜬히 감당하는 줄 믿습니다. 여기까지 보면은요, 여리고에 대한 역사가 무엇 때문에 가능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사실이 있어요. 제가 설교하면서 이렇게 침이 마르고 그런 게 별로 없는데 엄청 긴장이 되나 봅니다. <laughs> 여호수아서 6장 6장 <clears throat> 17절 말씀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아멘. 누구를 구하려고요? 기생 라합. 홍해를 마른 땅같이 건너게 하신 그 하나님의 역사를 듣고 마음이 녹았다. 2장에 보게 되면요, 참 이 기생 라합의 신앙과 믿음이 얼마나 뛰어난지를 우리는 알 수 있어요. 2장 10절 말씀에 보면 2장 9절 말씀에 보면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무엇이 녹나니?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정탐꾼을 살려준 라합을 통하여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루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은밀히 공개적으로 역사하신 것입니다. 아멘. 마태복음 1장 8절을 보게 되면요, 이 기생 라합에 대한 얘기가 나오죠. 1장 5절 보면 살몬은 라합에게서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을 낳으니라. 다윗은 우리아의 아내에서 솔로몬을 낳고 뒤에 가면요, 예수 그리스도가 나심은 이러하니라. 두 정탐꾼 중에 한 명이 누구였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추측합니다. 제 추론이 맞다고 저는 믿어요. 살몬. 두 정탐꾼 이름 안 나옵니다. 근데 마태복음 1장 5절에 보면 살몬은 기생 라합에게서 누구를 낳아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룻에게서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새를 낳고 이새는 다윗 왕을 낳느니라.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라. 계보란 말이 족보다 그러면 족보. 다윗을 통하여 예수님이 오시기 위한 길을요 쫙 펼쳐주신 거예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 여리고성을 통해서 하나님의 약속대로 이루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무디에 대한 얘기를 여러분 아시죠? D.L. 무디, 드와이트 무디. 무디는요, 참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셔서 공부를 제대로 못했대. 초등학교 5학년이 전부야. 근데 이 외삼촌 집에 이제 구두공으로 하고 하다 거기서 누구를 만납니까? 주일학교 선생님을 만나는 거야. 그 선생님 이름이 뭐예요? 에드워드 킴볼이에요. 이 선생님이 아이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몰라. 그 한 영혼 한 영혼을 정말 구원받았는지 거듭났는지 생명이 있는지 영생이 있는지 영원한 생명이 너무너무 관심이 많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 무디를 찾아가서 하나님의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무디를 찾아가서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근데 무디의 명상록에 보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이 킴볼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무디가 이제 한 고백이 나오는데, 선생님이 어느 날을 찾아왔는데 무슨 말을 하셨는지 모른대요. 킴볼도 내가 무슨 말을 한지 모르겠대요. 하나님의 성령께서, 은혜로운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여기 계신 교사, 여기 계신 중직자들, 여기 계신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 영혼을 사랑하는 귀한 소중한 분인 줄 믿습니다. 영혼을 사랑하는 보배하는 마음을 가지면요, 하나님 그 마음을 쓰시는 거예요. 그분이 사회적인 신분이 어떻든지 경제적인 상황이 어떻든지 외모가 어떻든지 전혀 무관해요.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생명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하나님께 사셔서 귀히 여기시고 보배롭게 존귀하게 여기셔서 그 영혼을 통하여서 한 영혼을 구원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성경학교 기간 동안 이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한 영혼을 소중히 여기고 아끼고 자식처럼 귀하게 여기면 그 영혼이 누가 어떤 사람이 될지 모릅니까? 제2의 무디가 나올지 누가 압니까? 저도 어릴 때 제 기억에요, 저를 누가 데려갔는지 모르겠어요. 제 기억에는 남성인지 여성인지 전혀 분간을 못해. 근데 교회를 들어갔는데 그때가 부활절이었던 것 같아요. 교회를 딱 들어갔는데 그 부활절 그 예수님의 그 부활한 모지가요, 그러지면서 쫙 제 눈에 엄청나게 다가오는 거야. 그 기억이 제가 있어요. 어릴 때 누군가의 손에 끌려서 예수님의 부활 사건을 보게 했는데, 영화지만 그 한 장면이 어쩌면 제 마음속에 이 생명의 씨앗이 남아있도록 축복하셨다고 믿습니다. 여러분이 돌보고 여러분이 사랑하고 여러분이 헌신하고 희생하는 그 한 영혼을 여러분이 아끼고 사랑하면 그 하나님의 귀한 마음 하나님께서 받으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고 복 주실 줄 믿습니다.